뉴스 봤습니다.
나요?
예.
아,
예, 얼마 전에 뭐 그 이재용 회장이 뭐 가서 계급장도 달아주고 뭐 테레비 나오고 이러더라고요.
맞아요. 네.
예.
좀 저는 보면서 되게 놀라긴 했었거든요.
예.
원래 그 미국 시민권 따면 안 가도 된다고 하긴 하더라고요.
시민권이 없어도 아버지가 삼성 회장 정도면 내가 만약 내 아버지가 <laughs> 삼성, 와, 아버지 이거 군대 좀 빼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솔직히 뭐 이라든지 병법을 쓴다든지 뭐 많이 쓰잖아요.
네. 그죠. 그죠.
그는 선택을 한 거에 대해서는 정말 멋지다고 생각합니다.
이 삼성을 이어서 갈 수 있을 것 같으세요?
네.
이 이지호 군이.
이재용 회장처럼 그거를 물려받아서 갈 수 있겠냐?
네. 네.
저는 갈 수 있겠다고 봅니다.
아, 진짜요?
예. 뭐 그 친구, 그 친구 테레비를 이렇게 봤을 때 뭐 얼굴도 보고 제가 느끼는 기운으로 봤을 때는 뭐 얼마든지 아버지 뒤를 이어서 이제 후계자라고 하죠.
어. 네.
어, 뭐 후계자도 얼마든지 저는 될 수 있다고 봅니다. 어, 근데 괜찮더라고요.
음. 음.
어, 괜찮고 뭐 정말 정말 멋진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. 뭐 솔직히 과연 내가 그 사람이었다. 이지, 이진호라고 했나?
이지호.
이지호. 내가 이지호면 안 가죠. 절대 안 가죠. 절대 안 갑니다. 대단한 겁니다.